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자막이 없는 외화 파일에 한글 자막을 찾아서 맞춘 다음에 한글 자막으로 영화를 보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외국 영화를 볼 때 한글 자막이 없으면 보기가 상당히 갑갑합니다. 일본어나 영어를 잘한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한글 자막을 보면서 봐야 영화가 재미가 있겠죠. 이해가 되고요. 그래서 동영상 파일은 있는데 한글 자막이 없는 그런 경우에 한글 자막을 찾아서 다운받은 다음에 동영상과 자막을 맞춰서 편하게 한글 자막으로 영화를 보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에는 한글 자막 사이트가 여러 군데가 있지만 비교적 많은 자료를 가지고 있는 것이 곰플레이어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곰플레이어 사이트를 이용해서 자막을 찾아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포털 다음, 네이버도 괜찮고요. 다음도 괜찮고 곰플레이어를 입력을 합니다. 곰플레이어 사이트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 사이트에서 자료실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클릭을 하면 곰플레이어 자료실은 회원 가입을 굳이 안 해도 자료를 검색도 하고 다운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제일 좋습니다. 물론 자료가 많기도 하지만요. 다른 사이트들은 보통 기본적으로 로그인을 해야만 합니다. 회원 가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귀찮기도 하고 자료도 곰플레이어만큼 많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곰플레이어를 선택을 했습니다. 찾으려고 하는 한글 자막은 인셉션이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그러면 현재 곰플레이어의 자막에 21만 개의 자막이 있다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곳에다가 인셉션이라고 입력을 하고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해서 보니까 지금 한국어 자막이 두 개가 있습니다. 4개 정도 되는데 일단 두 번째 걸로 다운을 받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일단 대충 어떤 내용인지 보고요. 제대로 올려진 건지 아닌지 보고 다운로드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다운이 시작됩니다. 내 컴퓨터에 다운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막은 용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금방 다운이 완료됩니다. 다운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폴더 열기로 들어가서 한글 자막 인셉션을 다운됐습니다. 다운받은 한글 자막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하든지 아니면 잘라내기를 하든지 잘라내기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셉션 영상 폴더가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영상이 있습니다. 이곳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지금 다운받은 한글 자막을 붙여넣기를 합니다. 이 상태에서 동영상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자막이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오냐 하면 그 이유가 동영상 파일명과 지금 다운받은 한글 자막의 파일명이 다르기 때문에 자막이 여기에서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동영상 파일을 복사를 합니다. 그 다음 자막에 대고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러면 똑같아졌습니다. 차이점은 동영상 파일의 확장자는 MKV라고 하는 확장자고요. 자막은 smi 여기 있지만 확장자가 틀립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동영상을 실행을 해보면요.
Why are they all looking at me?
Because my subconscious feels that.
예, 자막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곰플레이어 자료실에서 다운받은 다음에 동영상과 자막 파일의 이름을 똑같이 만든 다음에 실행을 하면 한글 자막과 함께 영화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일본 영화도 똑같은 방법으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한글 자막을 다운받아서 영상 파일과 이름을, 즉 파일명을 똑같이 해준 다음에 실행해서 한글 자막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